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신성 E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이제 금일 기준 11%대 갑자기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자 일봉을 보시면은 윗꼬리를 엄청나게 길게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 고점에 물려서 걱정하는 분들 분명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하단의 거래량을 통해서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 속에 있고 하락으로부터 다시 한번 주가를 더 회복을 한 거기 때문에 자, 이제는 급락에 대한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의 평단 관리를 할 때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이 테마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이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정말로 중요한 내용 하나 먼저 체크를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의 기존 거래 패턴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자, 뉴스 보고 거래하시다가 고점에 물린 경험 많으실 거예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거래 방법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이 내용 말씀드리고 자, 이 가격과 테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100% 무료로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그 이유는 정확하게 옆에 보시는 우리나라 지수 차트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자 흐름을 보시면은 자, 어제자로 다시 한번 더 장대 양봉을 만들어줬지만 자, 오늘 다시 한번 더 하락을 하고 있죠. 이 관세에 대한 얘기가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는 계속해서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보시면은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어떤 캔들이 많죠? 파랑색 캔들이 많다. 자, 파랑색 캔들이 많다는 얘기는 자, 이런 게 많다는 얘기죠. 항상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하락을 하는 가격이 낮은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우리가 매번 장중에 단타를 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제 매번 거래를 할 때마다 자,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어찌 보면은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런 시장 속에서 우리가 매일같이 수익을 만들어 가려면 어떻게 거래를 하면 될까? 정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원치 않아도 수익은 따라온다는 얘기예요. 자, 이 구간에 매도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이 종가로 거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이 이것만 챙겨가셔도 계좌 양전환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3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저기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자, 4월 10일 오후 2시 51분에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온코크로스를 드렸는데, 자, 매수가는 항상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매도는 언제 한다? 아침 시가 변동성에 바로 매도를 해요. 저희는 절대로 보유하고 관망하지 않는다. 자, 우리나라 증시 특징을 말씀드렸잖아요. 항상 출발하고 떨어진다. 굳이 관망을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때문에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매일같이 사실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매수와 매도는 이렇게 하는 걸 알겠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느냐. 자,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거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슈 분석이 철저하게 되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런 종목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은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매수하시면 된다. 자, 온코크로스의 분봉을 보시면은 자, 아침 시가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자, 29.9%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상한가. 자, 저랑 같이 종가로 거래하시면은 자, 통상적으로 하루에 10에서 15% 정도는 꾸준하게 나오는데 자, 이렇게 일정하게 거래를 하다 보면은 자, 이런 대박 수익도 나는 거예요. 자, 왜 이런 수익이 가능하냐? 제가 이제 이슈 분석 철저하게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이 수익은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제 이용해가지고 거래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누구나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절대로 운으로 어쩌다 한번 나오는 수익이 아니라는 얘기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 원만 투자하신다라고 하면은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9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건데 자, 제가 통상적으로 10에서 15% 정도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세 종목 중에 하나만 거래하셔도 매일매일 10만 원 정도는 챙겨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절대로 적은 수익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20일만 거래하셔도 자, 못해도 200만 원을 기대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돈 가지고 뭐 하느냐? 최근에 증시 하락이 엄청나게 커가지고 여러분들 계좌 마이너스 크잖아요. 자, 이런 거 비중을 덜어내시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확보된 추가적인 현금은 저랑 같이 하는 이 종가 거래에 여러분들이 또 투입을 하시면 돼요. 딱 이 작업을 저랑 같이 두 달 정도만 하시면 여러분들 계좌 본전 이상 충분히 올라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가 거래 자체가 음봉이 많은 시장에 유리한 전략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제 지속적으로 국내 증시에서 거래를 하실 거라면은 저랑 같이 이거를 무조건적으로 챙겨가야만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제 생각을 말씀해 드리는 게 아니고 있는 그대로의 팩트를 말씀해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온코크로스 일봉을 보시면은 자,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제가 이 구간에서 드렸죠. 자, 이거를 말씀해 드리는 이유는 바닥에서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급등하고 있는 거 불안한 위치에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게 절대로 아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드리면은 자, 마음 편하게 여유롭게 매수하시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솔트룩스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마찬가지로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이 매도라기 때문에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수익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 솔트룩스 분봉을 보시면은 자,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12%가 넘어졌다. 12%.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앞전 종목은 상한가였지만 자, 이거는 100만원 넣었을 때 12만원 정도의 수익이죠. 자, 제가 이제 앞서 뭐라고 했습니까? 상한가 같은 초대박 수익도 물론 날 수가 있지만 평균적으로 10에서 15% 정도는 나와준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 종목을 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이거를 다 거래하는 게 부담이 되시면은 하나만 거래를 해도 충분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1개월 차에는 한 종목 하시고 자, 여기서 이제 수익이 또 발생을 하잖아요. 자, 그러면은 2개월 차에는 두 종목 거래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수익을 점점 더 키워가시면 된다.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단계를 밟아가면 되기 때문에 자, 100만 원도 괜찮고 자, 이것도 부담되면 50만 원씩 하셔도 돼요. 자, 말 그대로 누구나 참여해가지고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이 솔트룩스의 일봉을 보시면은 자, 제가 이 구간에서 드렸죠. 이 구간. 자, 그리고 나서 정확하게 오늘 급등이 나와준 거기 때문에 자, 매도 타이밍을 놓칠 수가 없었다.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단타를 하시다 보면은 자, 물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손절하시나요?
손절 못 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눈 깜빡하면 마이너스 20% 금방 되죠. 자, 그러면 강제적으로 뭐로 돼요? 장기 투자로 넘어갑니다. 자, 그렇게 계좌에 종목이 하나가 또 추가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악순환에서 벗어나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수익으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대안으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종가 베팅방입니다. 자, 이거 꼭 챙겨가셔야 된다라고 자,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제가 현대힘스를 드렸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매수가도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의 매도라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현대힘스의 분봉을 보시면은 자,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이 종목 상한가 같습니다. 상한가. 자, 오늘자 같은 경우는 세 종목을 드렸지만 자, 이 중에서 무려 상한가가 두 종목이 나왔어요. 자, 이 종가 베팅방 여러분들이 안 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100만 원이 부담스러우시면은 자, 들어오셔가지고 10만 원씩만 해보셔도 된다. 그리고 심지어 세 종목 다 안 하셔도 돼요. 한 종목씩 하시고 그 다음 달에 두 종목으로 늘리시고 단계를 밟아가셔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 눈으로 확인해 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 현대힘스의 일봉을 보시면은 자, 제가 이 구간에서 드렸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디서 드렸습니까? 바닥에서 드렸다. 바닥. 누구나 여유롭게 매수할 수가 있었고, 자, 그리고 나서 급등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단 한 명도 매도 타이밍 놓치는 그런 일은 절대로 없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아침에 단타에 들어갈 시간에 자, 우리는 뭘 한다? 거래를 매도하고 끝내는 거예요. 단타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물량을 떠넘기는 거죠. 우리는 충분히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누구나 똑같이 수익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가려면 자, 이 종가 베팅방 제발 좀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 눈으로 한 번이라도 확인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종가 베팅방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양전환 만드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의 계좌 매수 가격 말씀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1차적으로 현재가 부근 진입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좀 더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하단에 1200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5073-3571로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100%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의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100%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2,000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7,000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5073-3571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10에서 15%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